자, 이 사주는 사십구 세이고 남자면 현역 군인 대령입니다. 무모 얼사 개미인데 이 제시자는 진합격에가 진화, 진화가 성립돼서 군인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정재가 대문에 있어서 군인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은 말이 안 되는 얘기고, 아, 일주가 을사인데요. 을사, 신사, 계사는 사중에 무토, 사중에 경금, 사중에 병화가 나오면은 태극점 유등에서 원신 이가 되고, 이것 저는 기명종투라고 부릅니다. 자, 사중에 무가 나가서 연주 무호로 가는데, 무호는 연주 무호는 국가이면서 군대이고 국방이에요. 그래서 명주 자신이 군대이고 군인이에요. 그래서 어, 군인 장교가 될 수 있고 군인이 체질이죠. 근데 이제 이 이분이 제시자가 정재가 대문에 있다. 무호가 이제 을목한테 재성이죠. 그래서 정재가 대문에 있다 그러는데 이, 이 사람은 지금 원신, 원신 이를 몰라요. 태극점이라는 거, 이동하는 거를. 자, 그럼 다르게 보면은 이게 무기합하거든요. 무기합에서 화기가 있고 사오미가 허, 전부 다 지지가 다 화방이에요. 그래서 이게 종합격, 종화니까 쉽게 말해서 저기 저 화에 종화하는 거거든요. 화에 종, 종하는데 화종이 됩니다. 종합격. 근데 문제는 어, 병정화가 투출이 안 돼서 원신이. 그러고 무토가 있으니까 이게 뭐예요? 그러면 종화에서 다시 아우생화, 다시 또 종화는 어, 기명 종재격이 됩니다. 종재. 토로 종화죠. 근데 무토 원신이 나와 있잖아. 그럼 이 사람은 뭐예요? 일주가 을사 그대로 두더라도 무기합해서 오미가 다 일로 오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어, 일종의 그 저기 그 재벌 혹은 부자사주인데, 이게 을목이 있어가지고 사실은 계을령해서 무토가 못하게 하는 작용이 있으니까 중부 정도 돼요. 중부. 어? 그래서 이거 이렇게 되면은 군인 장교가 아니고 그냥 사업하는 사업가가 되는 거죠. 종화로 봤을 때는. 그런데 대운이 지금 계해 갑자 을축으로 가잖아요. 그 다음에 그전 대운은 경신 신유 임술로 갔으니까 종은 아니고 그냥 그대로 어, 무오로 이위에서 연주 무오가 태극점이고 본인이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국가자리에 있으니까 국가직을 하는데 무오가 양인이니까 군인을 합니다. 그래서 진화격이 화기를, 화기가 돼서 어, 정재가 대문에 있으니까 군인이다. 이런 말은 절대 오류고 잘못된 설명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